라라라. 아주 식성 특이하네. 기본이 탄탄하다. 뭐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아, 에.
사람들이 여기서 파티를 하고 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건
난 이 노래도 BTS 노래인지 몰랐어요.
지금 이 장면이라는 거지.
아, 원래는 여긴 거야?
봐봐요. 네.
<gasps> 정국이 아까 그 교통사고.
그러니까 아, 이번 run이 되게 복잡하다. 아, 진이가 했나 보다.
에?
점점 진해지고 있어.
너무 예뻐. 색깔이 너무 예뻐.
생기가 돋잖아요. 내리막이 끝 아닌가요, 이게? 내리막이 끝일 수도 있겠네요.
끝까지 내려온 거야?
그렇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안 그러면 색깔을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엔딩 크레딧도 이렇게 나온다. 진짜 영화구나.
이건 세계관 만들려고 열심히 만들었네요. 다음 거 볼게요.
내런.
Run. Run, run, run. 아, 이거는 방금 노래가 방금 전께 나오면서 연장시키고 있잖아요.
네.
물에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물에 들어간 거잖아요.
아, 이 전에 지금 그 영상에서 마지막 장면하고 이어지는 거죠. 아, 완전 이어지는구나.
근데 이거 여기서
와.
연장선이라고 봐야죠. 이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그 기법 중에 하나인데 다른 장면하고 다른 장면하고 비슷한 것들을 붙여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기법이거든요. 여기서 풍덩하면서 물이 튀잖아요.
네.
그걸 다음 장면을 얼음을 넣는 장면으로 탁, 그게 바로 자연스러운 연결이거든요.
편집 기법이에요?
예, 영화에서도 많이 쓰는 기법이죠.
아,
이렇게 딱, 이렇게. 그래야 이제 자연스럽게. 이게 원래 네 컷 붙고 갑자기 네 컷 얘기하다가 갑자기 네 컷으로 딱 갔을 때는 되게 어색한 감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 이질감 느껴져요.
그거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게 저런 건 장면들이죠.
아, 써먹어봐야겠다.
아, 이건 담배죠, 이건?
사탕을 물고 있지만
담배를 버렸어요. 오씨, 뭐야. 담배를 피고 있다가 담배를 넣었어.
커피에.
그리고 마시고 있어. 아직 식성 특이하네. 저도 뭘 의미하겠죠? 예.
그렇겠죠. 그럴 것 같아요.
버렸. 아, 이렇게. 자, 문을 열고, 문이 열리고, 이렇게.
에, 오, 이런 거 진짜 좋아.
이런 거는 이제 뮤직비디오 감독님이 기본이 탄탄하다. 뭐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아, 에,
그러니까 이게 판타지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게 사람을 죽이고 방화를 하고 막 그런 사람들이 여기서 파티를 하고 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는 꿈일 가능성이 많죠. 이런 건. 이런 장면은 꿈일 가능성이 많아요.
음, 음,
이거 지금 비죠.
어,
또 뭘 봤어.
그러게.
계속 진이가 비를 보고 있네. 진이가 보고 비가 빠져있네.
음, 음. 난 이 노래도 BTS 노래인지 몰랐어요. 아, 노래가 다 좋아.
보이는 그대로네요. 근데 제이홉이 깼어.
음.
다짜고짜?
나비.
지금 이게 트레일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지. 하나의 장치인데 헷갈리게 만드는 장치거든요. 왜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문 열고 여는 장면에서 바로 파티 장면으로 들어가니까는 아, 얘네들이 파티를 하는구나 생각을 했겠지만 사실은 파티가 아니라 나비 모양의 카드가 나왔다는 거. 그러니까
무슨 소리야, 그게? 사실은 파티가 아니라 나비 모양의 카드가 나왔다?
RM이 문 열었잖아요. 근데 사실 파티장으로 간 게 아니라 지금 이 장면이라는 거지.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실제로는 파티가 아니라는 거지?
네. 그러니까 그걸로 헷갈리게 만든다고요. 근데 지금 헷갈리게 <laughs> 나한테 물어본 거 아니야.
아, 헷갈렸어. 이게 무슨 소리인가 했어.
헷갈리면 안 돼. 왜냐면 이거는 편집적인 장치야 그냥.
아니, 헷갈리라고 만든 건데 헷갈려줘야죠.
저는 거기에 동요하지 않아요. 저는 그런데 잘 빠지지 않습니다. 봐봐요.
아, 원래는 여긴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상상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다니까요. 지금 모든 일들이 지금 베개도 그렇고 지금 근데 여기 이건 잘 모르겠고 이 병원에 있는 거랑 이 경찰에 잡히는 건 모르겠는데 지금 이런 장면들은 다 지금 거짓이에요. 다 이게 지금 사실 물에 빠졌을 수도 있어 계속. 이건 그냥 바램? 바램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둘이 또 불화살이 정국이는 말리고 있고.
어,
정신 차려, 형. 거울을 또 깨버리네.
어. 진 아까 표정 봤어요? 방금 나온 거? 뭔가를 자꾸 이렇게 보면서 뭔가 알아채는 것 같아, 계속.
그쵸. 계속 알아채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딴 세계에 있는 영역이야. 온 뮤직비디오 할 때만 해도 정국이 신이었는 줄 알았는데 지금 진이가 신 같은데?
어, 진이야, 진. 어.
이런 장면은 없어질 가능성이 많아요.
아, 아, 아.
빠지면서. 빠지죠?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꾸민 거구나.
병원에 있었나 보네, 제이홉은.
그렇네.
방금 앵글 좋았다. 방금.
다시 봐봐요, 다시 봐봐요.
이게 카메라가 자, 다시 봐요. 좋지 않았어요, 지금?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
7명을 딱 이렇게 딱 잡아주잖아요.
어.
근데 이게 왜, 이거 되게 어려운 장면이에요. 거리마다 포커싱을 다 다르게 줘야 되거든요.
아,
포커스가 나간단 말이지.
그지, 그지.
근데 그러면서 7명을 잡는데 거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한 명씩 잡잖아요.
아,
좋았어. 이거 멋있네, 이거. 방금 장면. <laughs>
어,
아, 이게 지금 친구들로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있는 중인 건가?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바램! 친구들이랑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
내 트라우마가 있는데 그걸 친구들로 치유하는 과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치유가 되는 과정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뉘앙스를 계속 풍기고 있어요.
비는 계속 물 안에 있는 거잖아.
아,
정국이 아까 그 교통사고 그 장면이 이어지는 건가?
잠깐만요. 아, 이번 런이 되게 복잡하다. 정확하게 제시는 안 해주는데 되게 여러 커트를 써가지고 일단은 정국이 교통사고 나가는 컷하고 똑같죠.
네.
똑같아요.
맞죠?
근데 1편에서는 죽었다고 봐야죠.
어, 앵글이 똑같아.
앵글이 똑같죠?
와.
근데 멈췄어.
어.
뭐 살아났다는 건데?
그리고 웃어.
어?
나왔다.
다시 나왔네요.
응. 야, 이렇게 심오해도 되는 거야?
지금 이 소리가 되게 rewind 되는 소리 같은데? 맞죠?
아.
Rewind 되는 거 같죠?
응.
응?
어, 근데 이 사진을 태우네? 아까 아이니즈에서 지민이 사진 태운 거랑 이어지나 봐.
Rewind가 됐는데?
응. 영포에버 바로 가나요?
네.
4월 29일은 무슨 날이야?
미로
응.
필름. 사실 철창하면은 감옥인데
음.
미로로 돼 있단 말이죠. 여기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게 계속 전 3편, 3편, 1, 2, 3편이 계속 나오잖아요.
네.
나오면서 이 공간은 되게 현실에 없는 공간처럼 보여주는데 이것은 제3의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응.
매트릭스 보면은 실제 존재하는 층이 있고 거기서 컴퓨터로 빨려 들어가면 지금 우리가 현실 세계로 생각하는 그 매트릭스 세계가 있고 중간에 지하철 나오는 그 단계가 있잖아요.
어. 네네. 어. 네네네.
그 중간층이잖아요. 여기가 중간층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아까 rewind 되는 느낌을 내가 받았는데 악행들과
아. 어. 어, 악행이지. <laughs> 어.
이 BTS 간의 친목 도모가 한 1, 2, 3편으로 이어졌고 그게 어떤 경위로 인해서 지금 rewind가 됐고 미로를 빠져나가면 아마 그곳으로 가지 않을까, 그 과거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아.
제3의 공간인 것 같아요. 빠져나가고 있죠?
응. 꿈, 희망, 전진, 전진.
이런 게 또 중요한 의미의 컷이죠. 그죠? 비만 거꾸로 있잖아요.
아.
어떻게 보면 이제 물속에 빠져들어갔던 이제 비가 돌아가면서 다시 나오는 거지.
어.
근데 비가 뛰어내려서 재발동이 된 건가? 맞죠? 이거 제3의 공간처럼 보이죠?
어.
아, 여기 나오네. 지금 <laughs> 내가 굳이 설명 안 해줘도 지금 가사에서 나오네.
뭐가요?
잘 들어봐요. 여기서.
어, 나 이렇게 자꾸 소름이 끼치지?
그거네요. 아까 말했던 그 악행들 같은 걸, 그러니까 아프고 힘들어도 쓰러지지 말고 희망을 가져라.
네.
다시 새 출발해라. 지금이라도 그러고 있는 친구들 있다면 그렇게 해석을 해주는 걸 수 있겠네요.
어.
꿈, 희망, 전진, 전진.
꿈이면 전진전진을 하려면 악행부터 그만둬야 돼요.
그쵸.
반대로 그걸 얘기하면 그거죠. 꼰대처럼 얘기하면 그런 짓 할 시간에 너 꿈이나 한 번 더 그려 인 거고, 포근한 BTS 같은 친구들은 이제 괜찮아, 넌 앞으로 할 수 있어.
<laughs>
나 같은 경우는 그럴 시간이 어딨어. 지금 그거 니 지금 일을 한 시간이라도 해도 지금 돈을 벌릴까 말까인데 그냥 지금 그럴 시간이 어딨어. 지금 방황할 시간이 어딨어. 지금 그거 해가지고 효도하고 그래야지. 응! 이런 거지.
아, 저 좀 감동받은 것 같아요. 이거, 아니, 아이돌 뮤비가 이렇게까지 스토리가 쫙 펼쳐지고 다 연결이 되고 담는 메시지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메시지인 것 같긴 한데 표현에 있어서 너무, 이거 저도 더 좋은 어른을 만났으면 제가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아, 진이가 했나 보다.
에?
진이가 했나 봐요.
뭘요?
이게 rewind 되게끔 만들어준 경위가 진이만 뭐가 없었잖아.
없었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영상이 있는 걸 우리가 전부 다 본 건 아니기 때문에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이게 지금 대표적인 작품을 본 거라.
지금 그런 거잖아요. 지금 어벤져스 엔드게임 보려고 아이언맨 1편, 아이언맨 2편, 토르 1편, 캡틴 아메리카 1편 본 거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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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요.
그럼 난 모르지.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
근데 이 화양연화라는 이 문구가 나 너무 좋아져요. 아니, 이 노래가 진짜 좋다, 노래도. 이게 노래가 안 좋으면 영상 보는 걸로 끝날 것 같아요. 근데 영상 보면서 이 들리는 노래들이 뭐지?
그럼요.
노래도 좋은데? 이 생각이 드니까 왜 BTS 팬들이 왜 열광하는지 알겠어.
내가 노래 좋다 그러잖아.
그래요. 오늘 고생하셨어요. 재밌었어요.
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자유로운 해석이니까 좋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요번 거 반응 보고 다음에 돌아올지 말지 결정할게요.
제 거 보시고 가이드 삼아갖고 해석들 내놓으시고, 아, 그 다음에 영감을 받았다. 뭐 그 정도만.
아니, 이거 같이 의견을 공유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네, 안녕.
출발!